자동차 주차 후 시동을 끄고 내릴 때 취급 설명서에는 운전자가 운전석 문 말고 다른 도어로 내릴 경우에는 배터리 방전 방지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다. 헤드램프 에스코트 기능도 해제되지 않아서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다 했습니다. 운전석 외에 다른 도어로 내릴 때는 반드시 램프를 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그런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를 하고 지금 라이트가 들어온 상태죠. 시동을 끄고 내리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내립니다. 리모컨으로 문을 잠그습니다. 9, 10, 11, 약 10초 후에 자동으로 꺼집니다. 운전석에 차가 다닥다닥 붙어 있다든지 해서 못 내릴 경우, 자, 이렇게 조수석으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리모컨으로 문을 잠궜습니다. 13, 14, 15, 16. 헤드램프가 안 꺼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조수석으로 내릴 경우에는 헤드램프가 약 5분 후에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방전은 아닌데요. 그러나 이게 누적이 되다 보면은 안 좋겠죠.